징짱이 최고죠, 여러분. <laughs> 너무 좋아요, 징짱. <laughs> 여자 약간 아이돌들 편애하고 있는 것 같은데 맞아요. <laughs> 황금두꺼비님 안녕하세요. 경님 안녕하세요. 오늘 코스튬 하셨어요? 그거는 이제 여러분 3분 후에 볼 수 있습니다. <laughs> 마치 막 엄청난 걸 한 듯한. <laughs> 잼잼이님 안녕하세요. 백영식님 안녕하세요. 인터롱님 안녕하세요. 경님 예쁘다! 감사합니다. 리액션. 홍시영시영애님 기대된다고 해주셨네요. 2분 30초 남았죠. 오늘은 입장하셨습니다. 그거 안 떠요? 입장하셨습니다? 아, 저희가 또 여러분 업데이트가 됐는데 입장하셨습니다가 이제 안 떠요, 여러분. 좋죠? 어떻게 좋지 않아요, 여러분? 반응 한번 쏴주세요. 그러니까 여러분 채팅 더 많이 올려주시면 돼요. 제가 이제 못 보지 않고 다 거의 볼 수 있으니까. 오, 짝짝짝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빨리 반응 쏴주세요. 와, 한번 쏴주세요. 저희 이제 입장하셨습니다가 안 뜹니다, 여러분. 좋죠, 좋죠. 너무 좋죠. 228분이 입장에 계시고 235분 입장에 계시고요. 얼마가 입장했는지는 제가 알려드릴게요. 주연 언니랑 대화만 할 거야. 나도. 준수님 안녕하세요. 스위트한 미네랄 워터님 스팸 메시지가 <laughs> 사라졌대. 스팸 메시지. 경원사랑님 보상잼 감사해요. 네, 보상잼. 와와와. 오늘은 주연씨가 주연이군요. 홀리 리버사이드님이. 목소리 예뻐요. 감사합니다. 100만원 가자. 명왕성님 감사합니다. 진짜 근데 이게 입장하셨습니다가 없으니까 다 읽을 수 있네. 좋네요. 여러분 저 이렇게 노력하고 있는 퍼프픽, 항상 성장하는 퍼프픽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퍼프짱 감사합니다. 퍼프짱이죠. 모자 썼을 것 같은 기분 몰라요님이 해주셨고요. 사랑해요. 저도 사랑해요, 나이님. 오늘 문제 어렵나요? 그렇게 어렵진 않은 것 같아요. 한번 재밌게 또 풀어봅시다, 여러분. 가봅시다. 30초 남았고요. 363분 들어와 계시네요. 감사합니다, 밍밍이야님.
주연아 사랑한다. 오늘 저 피부가 똥이에요, 오늘. 자, 여러분 7초 남았고요. 5, 4, 3, 2, 1. 누구나 최후의 1인이 될 수 있다. 원픽 퀴즈쇼 퍼프픽 여러분 안녕. 안녕. 반갑습니다, 여러분. 퍼프픽의 사랑둥이, 문랑둥이 MC 문주연입니다. 여러분 안녕. 오늘은 특별히 할로윈 퀴즈쇼, 오늘 할로윈 퀴즈쇼죠, 여러분. 걸맞는 의상을 준비해봤는데 어떤가요? 귀엽나요? 저 오늘 악마예요, 여러분. 악마예요. 붉은 악마인 줄. 아, 붉은 악마 아니고 그냥 악마? 악마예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에게 어려운 문제를 내려왔죠. <laughs> 장난이고요. 오늘 재밌게 풀어봐요. 오늘 예쁘다고 감사합니다. 김재경님 감사하고요. 손뭉치 마왕님 감사합니다. 예뻐요. 감사합니다. 김종국님 블랙암 섹시해 감사합니다. 세균맨. 아, 세균맨. 아, 세균맨 괜찮다. 세균맨. 악마네 앙. 네, 감사합니다. 위너님 감사하고요. 자, 그럼 본격적인 퀴즈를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 안내 말씀 드릴게요, 여러분. 그동안 많은 분들이 퍼프픽에 참여하고 싶은데 시간대가 안 맞아서 참여를 못했다라는 의견을 많이 저희가 수렴을 해가지고, 그래서 저희가 여러분 의견을 반영하기 위해서 오늘부터 여러분이 희망하는 퀴즈쇼 시간대를 설문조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짝짝짝짝. 설문은 퍼프 메인 화면에 이벤트 배너를 클릭해서 참여를 하실 수가 있고요. 설문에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는 5잼이나 지급해드린다고 해요. 빨리 여러분 퍼프 들어가가지고 배너 눌러가지고 참여해주세요. 또 추첨을 통해서 설문 참여자 중 50분께 추가 10잼까지 드리고요. 그리고 5분께는 커피 기프티쇼까지 쏩니다. 요즘 여러분 혜자가 쏘는 게 많아요. 퍼프가 혜자롭게 쏘는 게 많아요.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여러분. 자, 그럼 여러분 오늘 저와 함께 시간 바꾸는 거 좋다고 알겠습니다. 많이 많이 들어와서 참여해주세요. 수렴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오늘 저와 함께 풀어볼 퀴즈는 여러분이 직접 출제해주신 할로윈 퀴즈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시작 전에 간단하게 진행 방식 설명해 드리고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문제가 틀렸을 땐 하트로 최대 두 번 부활이 가능하고요. 마지막 문제에선 하트 사용이 불가하답니다. 보기를 선택하지 않거나 중간에 방을 나가도 하트 사용이 안 되고요. 그리고 문제를 다 맞히면 퍼프픽만의 하이라이트 one pick에 도전하실 수 있는 거 아시죠? 꼭 우승하시고 one pick에도 도전해보세요. 자, 그럼 이제 우승 상금을 정해볼 시간입니다. 우승 상금을 정하는 악마입니다, 여러분. 자, 그럼 우승 상금 들어와 주세요. 나나나나나 <laughs> 얼마일까요, 여러분? 아, 졸림님 리액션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승 상금을 정해볼게요. 요거는 지체 안 해도 돼. 그냥 바로 돌리면 됩니다. 세게.
자, 우승 상금 한번 가보자. 어디를 잡아야 될까? 아, 자, 다 똑같지 뭐. 가자! 돌아갑니다. 돌아갑니다. <laughs> 꼬챙이로 돌리냐고. 얼마일까, 얼마? 아, 좋지 않다. 자, 우승 상금 띄워주세요. 자, 오늘의 우승 상금 여러분 띄워주세요. 40만 원입니다. 반응 한번 볼까요? 꼬챙이로 돌릴 걸 그랬나? 반응 지금 좋지 않죠? <laughs> 괜찮아요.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뭐라 해야 되지? 열심히 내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오늘 의상만 빡세지 실속이 없었네요. 죄송합니다. 악마, 상금 악마를, 상금 갈취해가는 악마라고 떼찌떼찌 죄송합니다. 때려주세요. 자, 죄송하고요. 내일은 더 잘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죄송하고요. 자, 그럼 이제 그래도 즐겁게 할로윈을 맞아서 퀴즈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재밌게 진행해볼게요. 죄송합니다. 자, 오늘 어떤 문제가 출제될지 궁금하시죠? 여러분이 재밌는 퀴즈를 너무 많이 보내주셔가지고 제작진분들이 문제 선정할 때 진짜 어려웠다고 하셨네요. 그리고 중복되는 문제들이 많아가지고 이런 경우 가장 먼저 보내주신 분의 문제를 출제했다고 하니까 이 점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이 보내주신 퀴즈로만 진행이 되는 퍼프픽 할로윈 퀴즈 지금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나가겠습니다. 먼저 출제자 보여주세요. 출제자 KH1510597님 감사합니다. 자, 문제 보여주세요. 할로윈데이를 영문으로 바르게 표기한 것은 헬로윈데이, 할로윈데이, 할로윈데이 선택해주세요. 괜찮아요. 잘하고 있음요. 민성님은 템빨. 아, 어제 템으로 또 이제 오빠가 좋게 뽑았나요? 이건 한트못? 한트문? 자, 그럼 정답 발표해 보겠습니다. 정답 발표해 주세요. 정답 3번 할로윈데이였습니다. 할로윈데이는 영미권에서 매년 양력 10월 31일에 벌어지는 축제죠. 정확한 철자는 HALLOWEEN이었습니다, 여러분. 자, 그럼 다음 문제로 넘어가겠고요. 다음 문제는 그림 퀴즈입니다. 이미지부터 보여주세요. 이미지 보고 계시나요? 이불 속에 억만장자님이 출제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미지 잘 확인해 주시고요. 이제 문제 받아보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사진 속 남자는 할로윈데이를 맞아 뭘 하고 있는 걸까? 일기예보, 쇼핑 방송, 투표소 안내 선택해주세요. 선택해주세요, 여러분.
댓글 많이 써주세요. 뭐 줘요? 뭐를 드릴까요? <laughs> 주어를 써주세요. 시청자 퀴즈 어려워요. 자, 그러면 저희 정답 발표해 보겠습니다. 정답 발표해 주세요. 정답 1번 일기예보였습니다. 정답 사진 볼까요? 짜잔, 보이시나요 여러분? 2014년 미국 켄터키주 루이빌의 방송사 WDRB의 기상캐스터가 할로윈을 맞아서 깜짝 이벤트를 선보였던 거라고 하네요. 해골이 그려진 옷을 입어서 마치 방송에서 해골만 남은 사람처럼 이렇게 보일 수 있게 약간 CG로 했다고 하네요. 너무 신기하죠 여러분? 자, 그러면 저희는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출제자부터 볼게요. 출제자 보여주세요. 출제자 경원사랑님 감사합니다. 경원사랑님. 자, 그럼 문제 받아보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할로윈데이 때 피해야 할 분장이 아닌 것은 흑인 분장, 괴물 분장, 슈가 스컬. 아닌 것 선택해주세요 여러분. 웃긴 사람 너무 많아. 스위트한 미네랄 워터님이 1등님이 크크크 해주셨고요. 홍시영시영해님이 부러워 해주셨고요. 아, 근데 이거 진짜 입장 없으니까 더 많이 이렇게 소통할 수 있어서 좋네요 여러분. 여러분 죄송해요. <laughs> 40만 원. 자, 그러면 정답 발표해 볼게요. 정답 발표해 주세요. 정답 2번 괴물 분장입니다. 할로윈 분장을 할 때 인종, 국가차별 논란을 일으킬 수 있는 분장 피해야 하는 거 아시죠? 흑인 분장은 인종차별이기 때문에 피해야 되고요. 슈가 스컬은 멕시코 장례 문화 중 하나이기 때문에 축제를 위해서 사용하는 것은 무례한 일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자, 그럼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음 문제, 네, 아닌 거죠, 아닌 거. 제가 그래서 아닌 거 했는데, 자, 아닌 거, 아닌 거. 자, 그럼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보겠고요. 출제자부터 보여주세요. 출제자 금동대학로님 감사합니다. 자, 그럼 문제 받아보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음력 섣달 금음날 밤에 민가와 궁중에서 행했던 잡귀를 쫓는 의식은 가래, 나래, 달에 선택해주세요, 여러분. 오늘 이뻐요. 감사합니다. 악 해주셨고요. 자, 그럼 저희는 정답 발표해 보겠습니다. 정답 발표해 주세요. 정답은 2번 나래였습니다. 나래는 음력 섣달 금음날에 민가와 궁중에서 무군의 잡귀를 몰아내기 위해서 벌이던 의식으로 고려 초엽부터 조선 중기에 이르기까지 범국가적 벽사의례이자 축제 행사로 존속해와 있다고 하네요. 발음이 아주 어렵죠. 자, 그럼 다음 문제로 579명 도전하고 계시고요. 다음 문제 출제자 받아보겠습니다. 출제자 보여주세요. 출제자 몰랑잉님 감사합니다. 몰랑잉님. 자, 그럼 문제 받아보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데뷔 3주년을 기념해서 할로윈 컨셉의 팬미팅을 개최 예정인 그룹은 여자친구, 트와이스, 마마무 선택해주세요, 여러분. <laughs> 멍 때리고 기회를 놓쳤다라고 해서 아깍님이 1등님 캐캐캐 시청자 문제가 더하네. <laughs> 아, 그런가요? 어렵나요? 내 신분이 틀렸다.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재밌네요. 자, 그럼 정답 발표해 보겠습니다. 정답 발표해 주세요. 정답 2번 트와이스였습니다. 트와이스는 10월 28일 연세대 노천극장 할로윈 컨셉으로 데뷔 3주년 팬미팅을 진행한다고 알려져 있다고 하네요. 저도 여러분 너무너무 가고 싶네요. 저 트둥이들 너무 좋아하는데 트둥이 너무 예쁩니다, 여러분. 자, 그럼 여러분 다음 문제는 이미지 퀴즈고요. 잘 봐주세요. 자, 그러면 이미지 보여주세요. 이미지 잘 봐주시고요. 살사라져라님이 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미지 잘 보셨나요? 문제 바로 받아볼게요. 문제 주세요. 세 개의 호박등 중 주인공이 다른 하나는 1번, 2번, 3번 선택해주세요, 여러분. 556분이 도전하고 계시고요. 마도카 타이터스님이 잊지 않겠다, 금동대학로. 오, 차라리 족보 맞추는 게 쉽겠다. 족보. 문제 버라이어티 합니다. 라고 해주셨고요. 자, 그러면 정답 발표해 볼게요. 정답 발표해 주세요. 정답 3번이었습니다, 여러분. 정답 사진 한번 볼까요? 정답 사진 보여주세요. 두 개는 1번, 2번은 미국 트럼프 대통령을 모델로, 나머지 하나는 3번은 오바마 전 대통령을 모델로 만든 호박등이죠. 이거 재치 있었던 문제가 아닌가 싶네요. 자, 그럼 저희는 550분이 진출해 주셨고요. 저희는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볼게요. 다음 문제 출제자부터 보여주세요. 출제자 존자로리님, 감사합니다. 존자로리님. 자, 그럼 문제 받아볼게요. 문제 주세요. 할로윈데이 때 아이들이 집집마다 돌아다니며 하는 말은 trick or treat, trick or treat, trick or trick. 선택해주세요, 여러분. 검색 없이 하버드도 못 풀어. 아, 그래요? 그 정도인가요? <laughs> 엉덩이 흔들오빠. 저런 거 어디서 찾아 크크크 해주셨고요. 자, 그럼 정답 발표해 보겠습니다. 정답 발표해 주세요. 정답 2번 trick or treat입니다. 할로윈데이 때 서양의 아이들은 우스꽝스러운 복장을 하고 집집마다 문을 두드리면서 과자를 요구하며 축제를 즐기죠. 이때 아이들은 과자를 주지 않으면 장난을 칠 거야 라는 뜻의 trick or treat 이렇게 하면서 막 두드리죠. 그럼 다음 문제는 여러분 그림 퀴즈입니다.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볼게요. 이미지부터 보여주세요. 잘 이미지 봐주시고요. TV동화 핵폭탄 세상님이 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핵폭탄 세상님. 이미지 잘 봐주세요. 잘 봐주셨나요? 문제 받아볼게요. 문제 주세요.
사진 속 SM 아티스트가 한 코스튬이 아닌 것은 성룡, 스머프, 데스노트, L 선택해주세요, 여러분. 경찰, 청찰, 철, 창살, 쇠청철, 창살님이 헷갈렸다고. 문제 천년을 앞서갔네. 자꾸 태클 거시면 <laughs> 자꾸 태클 거시면 악마가 쫓아갈 거예요. L이 아닌가? 내 문제는 안 나오나? 꾸꾸니님이. 문제 많이 많이 해주시면 나올 겁니다. 많이 많이 해주세요. 자, 그럼 정답 발표해 볼게요. 정답 발표해 주세요. 정답 1번 성룡이었고요. 문제 정답 사진 한번 볼까요? 보이시나요, 여러분? 사진은 2017년 SM 헬로윈 파티에서 SM 아티스트들이 코스프레를 하고 찍은 사진이죠. 코스프레한 캐릭터들은 스머프, 윌리엄과 슬램덩크 강백호, 가위손, 데스노트의 L, 제주항공 기장님, 이소룡까지 있었다고 합니다. 되게 센스 있죠? 성룡은 없었다고 하네요, 여러분. 자, 그럼 다음 문제로 저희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469분이 다음 문제 진출해 주셨고요. 다음 문제 출제자부터 볼게요. 출제자 보여주세요. 엉덩이를 흔들옥바 님이 출제해 주셨고요. 감사합니다, 흔들옥박님. 그러면 문제 받아볼게요. 문제 주세요. 다음 중 할로윈과 관계없는 영화는 몬스터하우스, 크리스마스의 악몽, 파라노말 액티비티 선택해주세요, 여러분. <laughs> 오늘 댓글이 웃긴가요? 칭팡? 칭팡? 아이디가 시강이에요? 어떤 분 아이디가 시강이지? 자, 그러면 정답 발표해 볼게요. 정답 발표해 주세요. 정답 3번 파라노말 액티비티였습니다. 한적한 시골 마을에서 벌어지는 할로윈데이의 개사건을 소재로 한 애니메이션이 몬스터하우스고요. 크리스마스의 악몽은 할로윈 귀신들이 크리스마스를 훔친다는 내용의 애니메이션이었습니다. 파라노말 액티비티는 등골이 오싹한 공포영화지만 할로윈과는 관계가 없었습니다. 자, 어려우셨나요, 여러분? 9번 문제까지 1121분이나 들어와 계시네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그럼 드디어 마지막 문제까지 왔고요. 마지막 문제를 이제 받아볼까요? 드디어 final round. 자, 그럼 마지막 문제 출제자부터 보겠습니다. 출제자 보여주세요. Final round! 민잉님 감사드립니다. 대망의 마지막 문제를 출제해 주셨습니다. 자, 그럼 final round 문제 보여주세요. 할로윈데이와 연관된 축제로 좀비들의 날이 있다. OX 선택해주세요. 있다 O, 없다 X. 제발 내 문제 꾸꾸니님이. 꾸꾸니님 문제를 많이 내주셨나 봅니다. 감사합니다. 문제가 안 나왔어도 감사드리고요. 많이 참여해주세요. 잼도 드리고 하니까.
힌트를 받으셨다고 하고요. 뭐지? 오, 내 문제다. 오, 본인이 오셨어요. 자, 그럼 정답 발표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마지막 문제 정답 발표해 주세요. 정답은 X였습니다. 여러분, 어려우셨나요? 어떠셨나요? 할로윈데이와 연관된 축제로는 좀비들의 날이 아닌 죽은 자들의 날이 있죠. 여러분, 죽은 자들의 날은 멕시코에서 조상의 명복을 비는 명절이라고 해요. 여러분, 그 코코에서 나왔던 그거 아닌가 싶네요. 자, 여러분, 이렇게 마지막 문제까지 끝이 났습니다. 할로윈데이 퀴즈. 과연 오늘 몇 분이나 우승을 했을지 우승자 한번 공개해볼까요? 여러분, 우승자 공개해주세요. 237분이 1,687원을 나눠갖게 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죠. 원하는 분들에 한해서 한 명에게 상금을 몰아주는 퍼프픽만의 최첨단 시스템 one pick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바로 one pick에 도전해보세요. 자, 그럼 지금부터 one pick 도전자를 받아보겠습니다. 눌러주세요, 여러분. 뚠뚜둔뚜둔. 재밌네 라고 해주셨고요. 아깡님, 꾸꾸니님, 나도 나오면 좋은데 유유. 아, 너무 슬퍼하지 마세요. 다음에 꼭 나오실 거예요, 꾸꾸니님. 저렇게 열정적으로 해주시니까 너무 감사하네요. 저희가 꼭 화이팅해서 꾸꾸니님도 나중에 문제 나올 수 있게 해볼게요. 자, 그럼 집계가 완료가 됐고요. 과연 오늘 몇 분이나 도전하게 되셨을지, 상금은 얼마고 one pick의 주인공은 누가 될지 지금부터 one pick 시작해보겠습니다. 공개해주세요. 12만 1,464원을 걸고 72분이 도전하게 되셨습니다. 자, 오늘 1등은 누가 될지, one pick은 누가 될지 룰렛이 계속 돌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룰렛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야스, 히피펌님, 피막치님, 장인호님, 돌아온 개다리님, 세렌느님, 주비안 잼잼이, 아이유에나, 구름 RLA 축하드립니다. 오늘의 one pick 주인공은 구름 RLA님이고요. 12만 1,464원을 가져가게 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아쉬운 분들도 슬퍼하지 마세요. 지금 바로 10점이 지급된 거 아시죠? 자, 여러분, 오늘 할로윈 퀴즈에 당첨된 10분이 계시잖아요. 퀴즈쇼 종료 후에 각각 10점이 지급이 될 건데요. 여기서 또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 아직 나가지 마세요. 나가지 마세요. 자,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여러분, 룰렛을 돌려서 10분 중 한 분께 지금 바로 영화 예매권을 드릴 겁니다. 여러분, 나가지 마세요. 과연 오늘 영화 예매권 주인공이 누가 될지 룰렛 들어와 주세요. 짜자잔! 여러분 아시죠? 할로윈 룰렛인데요. 자, 여기서 이제 오늘 이제 룰렛에 적힌 각 번호들이 오늘 출제된 문제의 번호를 의미하죠. 1번부터 10번까지. 그리고 당첨된 번호에 문제를 출제해 주신 분이 영화 예매권의 주인공이 되겠고요. 돌려서 여기 보이는 빈칸이 요 그림이 걸리면은 다시 돌려보겠습니다. 자, 그럼 긴말 필요 없이 바로 돌려가지고 영화 예매권 주인공을 뽑아볼게요, 여러분. <laughs> 문제 출제해야겠어. 네네네. 저희도 많이 뽑아드릴게요. 자, 그럼 바로 돌려볼게요.
자, 할로윈 퀴즈 영화 예매권의 주인공은 몇 번이 나올라나? 다시 돌릴게요. <laughs> 돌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얘는 룰렛이 아주 세네. 자, 3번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3번 문제는 아이디 경원사랑님입니다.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경원사랑님 영화 예매권 축하드립니다. 퀴즈 출제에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 다 똑같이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많이 많이 퀴즈 출제 참여해주세요. 저희가 잼이든 뭐든 많이 많이 드릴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그럼 아쉽지만 전 이만 돌아가 보겠습니다. 퍼프픽 내일 6시에도 풍성하게 많은 거 준비해서 돌아오도록 할 테니까요. 내일도 퍼프픽 풀러 들어와 주세요. 안녕! 내일 6시에 봐요.